안녕하세요. 젬스톤 티비입니다. 경기도 분당이랑 평촌 등 일기 신도시가 수도권 부동산 시장의 뜨거운 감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해당 지역 전면 재정비를 공약하면서 부동산 가격 불안이 심화됐기 때문입니다. 안철수 대통령직 인수위원장이 언론 인터뷰에서 일기 신도시 재정비 사업을 차질 없이 추진하겠다고 밝혔으나 집값 자극의 도화선이 된 일기 신도시에 대한 접근이 앞으로 한층 조심스러워질 것이라는 평가입니다. 국민의힘은 대통령 선거 공약으로 일기 신도시 전면 재정비를 약속했습니다. 이를 위해 안전진단이랑 금융지원 등이 포함된 일기 신도시 재정비 사업 촉진을 위한 특별법 제정을 추진하며 도시 재정비를 통해 십만 호 이상의 주택을 추가로 공급합니다. 그리고 삼 기 신도시 등에는 일기 신도시 기존 입주민들을 위한 이주 전용 단지도 마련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매머드급 개발 계획이 발표되면서 일기 신도시가 수도권 집값 상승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일일사 조사에 따르면 일기 신도시 아파트 매매 가격 변동률이 대선 이후 전국에서 가장 크게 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해당 지역들은 대통령 선거 전까지는 이 개월 동안 영 점 영칠 퍼센트 상승률을 기록했으나 대선 이후 영 점 이육 퍼센트 오르면서 상승폭이 삼 점 칠 배나 높아졌습니다. 일기 신도시 중에서 집값이 가장 많이 오른 곳은 일산 신도시로 영 점 오이 퍼센트 기록했으며 다음으로 중동이랑 분당, 산본이랑 평촌 순으로 집값 상승률이 높았습니다. 일기 신도시는 지난 천구백팔십구 년 개발계획 발표 이후 천구백구십칠 년까지 조성됐으며 아파트 사백삼십이 개 단지의 이십구만 가구 규모입니다. 대통령직 인수위원회는 일기 신도시 재정비를 원활하게 추진하기 위해서 해당 지역 재건축 아파트 용적률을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으로 올리며 역세권의 경우 종상향 등을 통해 용적률 오백 퍼센트까지 완화할 방침입니다. 그리고 준공 삼십 년 넘은 아파트에 대한 재건축 안전진단 면제를 추진하며 현재 일기 신도시에 거주하는 사람들에게 용적률 상향으로 나오는 물량을 우선 배정하는 방안 등도 검토 중입니다. 국민의힘 유경준 의원 등은 현재 법안 발의를 통해서 기존 거주자들에 대한 청약가점이랑 우선권 부여 규정을 마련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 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